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항상 옵션 만기일에는 변동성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기분들이 오늘 하루는 그냥 눈치 보기를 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뉴스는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중국판 나스닥에 투자하는 방법, 이게 우리나라에서 생겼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기금이 삼성전자를 열심히 팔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무엇을 사고 있는지, 그리고 그 주식들이 지금 현재 어떤 흐름을 나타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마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맥주, 소주, 막걸리 등등등 이러한 주류에는 칼로리가 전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마시는 맥주, 소주, 막걸리 칼로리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콜라겐 광고하는 거 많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제품 중에 일부는 절반이 당류일 정도로 건강식품이라고 하기는 조금은 부족한 그런 모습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어떠한 제품인지 보도록 할게요. 매일매일 주린이 위한 경제뉴스 십 분 정리, 오늘은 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어젯밤 뉴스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기릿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첫 번째, 뉴욕 증시 미국 물가 급등에도 상승. 어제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들은 미국의 기록적인 물가 급등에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말하는 선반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우존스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기록적인 물가 급등이 도대체 어느 정도인가 봤더니 작년 십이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무려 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돈의 가치가 칠 퍼센트 하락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이런 시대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진짜로 위험한 선택이 될 수도 있을 정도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네요. 물론 이 수치가 정상적인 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이후 약 사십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랐기 때문에 아마도 이러한 인플레이션은 길지 않을 것이고 바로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도 이러한 높은 인플레는 충분히 경계 대상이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오징어 게임 미국 배우 조합상 네 개 후보 비영어권 드라마 최초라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미국 배우 조합상 에스에이지의 대상격인 앙상블 최고 영예상 등 네 개 부분 후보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저 기릿은 솔직히 처음 들어보지만 에스에이지 역사상 한국 드라마는 물론이고 비영어권 드라마가 후보에 지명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미 후보에 지명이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고 만약에 상까지 받는다면 더 큰 의미도 찾을 수 있어 보입니다. 다음입니다. 화이자 먹는 치료제 이만 천 명분 오늘 도착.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청은 화이자사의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 이만 천 명분이 오늘 낮 열두 시 오 분 벌써 들어왔겠네요. 인천공항에 도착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정부가 화이자랑 계약한 먹는 치료제 물량은 총 칠십육만 이천 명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매우 소수라고 볼 수 있겠죠. 이만 천 명분이 오늘 들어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들어온 치료제는 내일부터 바로 코로나십구 환자들에게 처방이 됩니다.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높은 경증, 중등증 이러한 환자이면서 육십오 세 이상 또는 면역 저하자 중 재택치료를 받거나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사람에게 우선 투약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약 시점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 증상 발현 오 일 이내야 되며 무증상자는 투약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이 치료제를 사용하는 게 조금 까다롭네요. 다음입니다. 회사 안 가는 미국 직장인들 로빈후드 코로나 끝나도 재택근무 유지. 로빈후드가 직원들에게 영구적인 재택근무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팬데믹 시기에 불가피했던 재택근무가 새로운 근무 형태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로빈후드는 삼천사백 명의 직원 대부분에게 영구적으로 재택근무를 허가할 것으로 밝혔는데요. 참고로 로빈후드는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두고 있지만 직원들에게 사무실에서 근무해야 되는 의무를 지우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코로나가 만약에 끝나더라도 재택근무를 원한다면 지속적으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 아마도 기름분들 중에서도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 십 년 뒤에는 근무 환경이 많이 바뀌겠네요. 일단 주 사 일제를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재택근무도 플러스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중국 투자 액티브 이티에프 사 종 상륙. 삼성, 미래, 한투, 신한 어디에 투자할까? 중국판 나스닥으로 불리는 과창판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가 국내 처음 상륙을 한다고 합니다. 비슷한 테마의 이티에프가 동시 상장하는 만큼 어떤 운용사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지 고민하는 투자들이 현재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십삼 일 한국거래소 따르면 오늘이죠. 이날 중국판 나스닥으로 불리는 과창판 스타 오십 지수, 이거를 기초지수로 하는 이티에프 사 종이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삼성과 미래에셋은 차이나 과창판 스타 오십 이러한 이름으로 이티에프를 출시하며, 그리고 신한자산운용은 솔차이나 육성산업 액티브 이러한 이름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과창판이 도대체 무엇인가 봤더니 중국 내 기술혁신기업의 자본조달을 위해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이일 상하이 거래소 내 독립적으로 개설된 증권시장입니다. 기존 중국 본토 홍콩 대표지수와 비교해 아이티, 헬스케어, 신소재 등 사업 비중이 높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말 기준 비중 상위 기업은 반도체 삼십육 퍼센트, 인프라 십칠 퍼센트, 헬스케어 십사 퍼센트, 재생에너지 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차전지 팔 점 구 퍼센트 이러한 순서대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차이나 과창판 스타 오십 합성 이티에프를 보자면은 당연히 스타 오십 지수를 추정하고요. 총 보수는 영 점 영구 퍼센트로 중국 관련 이티에프 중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보자면은 지난해 말 기준 아이티 오십이 퍼센트, 산업재 이십일 퍼센트, 헬스케어 십이 퍼센트로 이러한 포트를 짜고 있으며, 포트폴리오는 중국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에스엠씨가 팔 점 오 퍼센트, 소프트웨어 기업인 베이징 킹소프트 육 점 칠 퍼센트, 휴대폰 제조업체 선전 트랜스홀딩스 오 점 사 퍼센트 등으로 구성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성자산운용 이티에프 운영본부장은 현재 과창판 시장은 개인 투자자의 직접 투자가 제한돼 있어 투자를 원하는 개인 투자자는 코덱스 차이나 과창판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며 연금 저축계좌, 퇴직연금계좌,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계좌 등 모든 계좌에서 투자가 가능하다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에서 보다시피 현재 중국의 나스닥이로 불리는 과창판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한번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오늘 첫 단추를 깨고 있는데 현재 증시가 조금 좋지 않아서인지 가장 유명한 게 코덱스랑 타이거겠죠. 이 두 개 전부 다 흐름이 좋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입니다. 술병에는 왜 칼로리 표시가 없을까? 라이트 맥주의 배신, 칼로리는 비밀. 자, 아마도 많은 기분들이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한 잔의 술에 떨쳐내야만 할 것 같은 퇴근길, 조금이나마 양심의 가책을 덜어보려 택한 거는 칼로리가 삼십삼 퍼센트 낮다는 라이트 맥주였습니다. 차라리 안 마시면 몰라도 어차피 마실 거면은 제로 콜라를 마시는 기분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뱃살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길래 야, 이거 나이 때문에 살찌는구나 이러한 생각을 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는 맥주 때문에 찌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라이트 맥주는 도대체 어느 정도의 칼로리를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밀리리터당 삼십 칼로리 이하인 주류에는 라이트라는 명칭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표적인 라이트 맥주인 카스라이트의 열량은 백 밀리리터당 이십칠 칼로리니까 오백 밀리리터 한 캔에 백삼십오 칼로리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일반 맥주 오백 밀리리터 기준 이백삼십육 칼로리보다는 열량이 조금 낮지만 라이트 맥주가 콜라 한 캔 백오십 칼로리랑 맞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배신감이 들죠. 그렇게 달달한 콜라랑 라이트 맥주랑 칼로리가 똑같다니. 그리고 참고로 소주가 엄청나네요. 사백 칼로리, 한 병에 사백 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막걸리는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삼백칠십이 칼로리라고 한대요. 그렇다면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매우 큰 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열량을 확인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칼로리가 없는 것도 아니고 밥 한 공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왜 표시를 하지 않는 걸까요? 자, 십칠 년 식품의약안전처가 주류 자율 영양 표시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주류업계에 공고했지만 영양 성분을 고지하는 곳은 없었다고 합니다. 주류업계 입장에서는 당연히 표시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결국 오 년이 지난 지금 공정거래위원회가 칼을 빼들었는데요. 이르면 상반기, 늦어도 올해 가을부터는 국내에서 판매되는 모든 주류의 칼로리를 비롯한 영양 성분을 찾아볼 수 있도록 관련 고시를 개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열량뿐만 아니라 당과 콜레스테롤 이러한 영양 성분 표시도 함께 검토를 한다고 하네요. 자, 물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야, 누가 술 마실 때 열량 따지냐, 도수 따지지. 그러나 저기리처럼 마음만큼은 다이어터인 사람들은 충분히 맥주에 칼로리가 찍혀있다면 두 개 먹을 거 하나 먹을 그러한 현상이 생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술 사러 가면은 영양 성분을 읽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엘지전자, 벤츠 전기차 부품 공급 그리고 애플카 협력 가능성에 장중 칠 퍼센트나 급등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렇게 좋다고 하던 엘지전자 지속적으로 쭉쭉 올라가네요. 글로벌 전기자동차 관련주로 분류가 되면서 연일 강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십삼 일 열한 시 십이 분 기준 엘지전자는 전일 대비 칠 퍼센트나 오르고 있으며 전날 오 퍼센트, 그 전날 영 점 삼 퍼센트 이어서 사흘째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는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엘지전자가 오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전날 메르세데스-벤츠 전기차 세단인 이큐에스의 피오엘이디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이 시스템은 계기판, 중앙정보 디스플레이, 보조석 디스플레이 등 세 개의 화면이 통합된 형태라고 하는데요.
대시보드 전체를 곡면 형태의 스크린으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전자와 보조석 탑승자는 화면을 자유롭게 구부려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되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애플이 추진 중인 자율주행 전기차의 부품을 공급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반영되었습니다. 애플 실무진이 지난달 한국을 방문해 국내 부품 회사들과 미팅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상황에서 지금까지 애플과 아이티 기기를 매개로 끈끈한 파트너십을 보여준 엘지전자가 그 수혜를 입지 않겠나, 이러한 기대감이 현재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임박한 엘지엔솔 청약, 높은 가격에도 흥행할까? 최근 들어 이 표현을 정말 많이 보네요. 단군 이래 역대 최대 공모주로 불리는 엘지엔솔의 청약이 다음 주에 이뤄집니다. 다만 높은 공모가가 개인 투자자들의 강한 유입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높은 공모가가 있었을 때는 필요한 증거금이 높아져 경쟁률이 낮아지는 사례도 자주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기록을 세웠습니다. 엘지엔솔. 앞서 진행된 기관 수요예측에서는 일경이 넘는 자금이 몰렸다고 하는데요. 기관 수요예측 경쟁률이 천오백 대 일을 넘은 것으로 관측됨에 따라 공모가 상단과 최소 배정 공모주 기준으로 단순 계산하자면 일경 오백조 원 이상으로 관측이 된다고 합니다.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흥행에 성공했다는 소리니까 공모가도 상단인 삼십만 원에 확정이 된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바로 이거겠죠. 야, 다음 주에 청약하는데 이거 흥행할 수 있을까? 당연히 흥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통상적으로 기관 수요가 좋으면 당연히 일반 청약 경쟁률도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높은 공모가는 부담이라고 한데요. 지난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아이피오 기업의 공모가가 십만 원을 초과한 것은 열 개밖에 없었습니다. 지난해 상장한 크래프톤을 비롯해 하이브, 펌텍코리아, 펄어비스, 넷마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찬불, 휴젤, 케어젠, 엔에스쇼핑 이러한 기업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최근 상장한 두 가지만 보자면은 일단 방탄소년단의 인기에 힘입어 빅히트가 육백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지만 그 반면 크래프톤은 칠 대 일, 매우 끔찍했죠. 흥행이 엄청나게 부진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공모가가 높다 보면은 우리가 청약할 때 조금 부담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백오십만 원이 그렇게 적은 돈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높은 공모가 삼십만 원을 이겨낼 만한 엄청난 모멘텀이 있지 않나, 이러한 생각은 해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무려 엘지엔솔을 차지하기 위해서 일경이라는 돈이 몰렸다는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뭐 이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자사 제품 써야 고장 안나, 현대차 기아 거짓 광고 적발. 현대자동차와 기아가 자동차를 수리할 때 자사 제품을 쓰지 않으면 고장이 나는 것처럼 거짓 광고한 사실이 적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냥 일부러 속아줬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 이유는 혹시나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은 아이고 이거 우리 거 아니네요 이러면 우리가 수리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요. 그래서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순정 제품을 많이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이들은 최근 십 년간 자사 제품을 써야지 고장이 안 난다 이러한 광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뭔가 너무 늦게 대처하는 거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십 년 만에 이 표시가 거짓과 과장이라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관련된 광고를 보셨으리라 생각되는데요. 일부 콜라겐 식품 절반이 당류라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탄력있는 피부와 보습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인기를 끌고 있는 콜라겐 식품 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소비자원은 콜라겐 분말 스틱 열 개, 그 다음에 젤리 스틱 열 개를 추려 안정성을 시험했는데 이 중에 문제가 있는 제품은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열아홉 개는 일반 식품인데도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할 수 있는 그러한 광고를 하고 있었으며, 마지막으로 일부 제품은 건강을 위해 먹어야 되는데 건강을 위해 섭취하기에는 조금은 당류가 높아서 주의가 필요하다고 붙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제품이 있는지 제가 딱 봤더니 일단 저는 먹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혹시나 기분들이 집에 이러한 제품들이 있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개의 이름을 그냥 바로 읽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스틱 석류 콜라겐 젤리 스틱, 건강한포 석류 콜라겐 젤리, 로얄 석류 콜라겐 젤리, 퀸즈 석류 콜라겐 젤리, 뿌띠뿌띠 석류 콜라겐 젤리, 이렇게 다섯 가지가 용량 대비 당류가 오십 퍼센트로 꽤나 높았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삼성전자 팔았던 국민연금 해박기자 사들인 종목은 올해 들어 유가증권시장 코스피에서 칠조 원이나 팔아치운 기관 투자자가 십 거래일 만에 드디어 순매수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지난달 말 배당락일부터 줄곧 매도세를 유지하던 금융투자는 올해 처음으로 매수세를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연말 배당 차익을 노리고 현물을 매수하면서 선물을 매도했던 기관이 연초에는 그 반대 흐름을 나타내면서 현물을 엄청나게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증권업계에서는 일월 파생상품 만기를 앞두고 기관의 배당 관련 매물 부담이 대부분 해소된 것으로 봤는데요. 그 와중에 외국인 투자자도 국내 증시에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수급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금융투자 물량은 조금은 부담이 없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이 최근 열흘간 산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봤더니 일단 연기금 매도 상위 종목을 보자면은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크래프톤, 엘지화학. 이 와중에 엘지화학은 최근 들어 조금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그냥 위에서 버티고 있지만 카카오, 네이버, 크래프톤 상황이 조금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연기금의 매도세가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반면 순매수 상위를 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전자, 포스코, 현대모비스, 엘지디플 이 다섯 가지 흐름이 궁금해서 딱 봤더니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최근 들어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전자 오늘 또 급등하고 있죠. 다음으로 포스코 최근 들어 급등하고 있고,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지난주에 잠시 급등했다가 잠시 쉬어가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러한 자료를 볼 때마다 연기금이 무엇을 사고 무엇을 파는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항상 저기시 매일매일 그리고 매주 매주 외국인과 연기금이 무엇을 사고 무엇을 파는지 이 부분을 계속 알려드리니까 꼭 기리분들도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기업 한 가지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 지난해 영업이익 최대 달성, 올해도 실적 개선. 디비금투가 삼성전기에 대한 투자의견 매수 목표 주가를 이십칠만 원으로 유지했는데요. 지난해 영업이익이 최대로 달성할 것으로 보이는데 실적 개선 추세는 올해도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제목처럼 삼성전기 지난해 사 분기 영업이익은 직전의 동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나 상승한 삼천백구십구억 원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는 시장 컨센서스인 삼천팔백억을 하회할 것이나 최고 실적 달성에 따른 일회성 비용이 반영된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스마트폰 고객의 주문 감소로 엠엘씨씨 매출액은 십 퍼센트 남짓 감소했으나 카메라 모듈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용 선행 생산으로 기대보다 매출이 나았던 것으로 현재 보인다고 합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곧 출시가 됩니다. 여기 관련주도 한번 공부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어쨌든 작년, 그 다음에 올해, 그리고 내년 이 세 가지의 피이알을 봤을 때 작년에는 십사 배, 그리고 올해는 십일 배, 내년에는 구 점 육 배라고 하는데요. 계속적으로 두 자릿수 이익 증가세가 나오며 진정한 전자부품이라고 볼 수 있는 엠엘씨씨와 패키지 기판은 전방산업과 업황이 계속 뻗어나오고 있다며 피이알 십일 점 이 배는 역대 최저 수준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 삼성전기 목표가까지는 엄청나게 남았고 최근 들어 살짝 빠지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지만 방금 봤다시피 두 자릿수 이익 증가세가 나타나며 그 다음에 피이알가 십, 너무나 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부분은 기분들이 알고 하셔야 됩니다. 삼성전기는 꽤나 높은 확률로 삼성전자랑 같이 움직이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딱 봤을 때 어 뭐야, 삼성전자 차트랑 비슷하네, 이러한 생각을 떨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결국 올해 십만 전자 가니 마니 이러한 얘기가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삼성전자가 움직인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삼성전기도 충분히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기분들 공부해 보시기 바래요. 자, 오늘의 경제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